매일예배 10월 10일 월급보다 더 좋은 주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며 살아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해하며 성경 읽기 사무엘하 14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요압은 다윗이 압살롬의 망명을 염려하는 것을 눈치채고 드고아에서 슬기로운 여인을 데려왔습니다. 그 여인에게 초상집 상주처럼 애도하며 상복을 입고 다윗에게 가라고 하며 할 말을 일러주었습니다. 드고아 여인은 과부라며 형제가 싸우다가 형이 동생을 죽여서 형도 살인죄로 죽게 되어서 대가 끊긴다고 합니다. 다윗은 동생을 죽인 형을 선처해주고 여인에게 해를 가하는 사람이 없도록 끝까지 보호해 주겠다고 맹세합니다. 여인은 다윗이 그 내쫓긴 자를 집으로 돌아오지 않게 하여 이스라엘 백성의 생각과 다르게 행하시냐고 말합니다. 땅에 쏟아진 물처럼 암논은 돌아올 수 없고 내쫓긴 자인 압살롬을 버린 자처럼 되게 하지 않게 해달라고 합니다. 다윗은 드고아 여인의 말한 의도를 알아차리고 이 모든 일을 시킨 사람이 요압이냐고 묻습니다. 여인은 요압이 압살롬의 일이 잘 되게 하려고 자신을 불러 이런 일을 꾸민 것이라고 대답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알아가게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요압의 계략을 통하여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반역과 재앙을 다윗의 집에 일으키십니다. 하나님은 요압의 잘못된 충성과 교묘한 계략을 허용하셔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십니다. 사랑의 말씀 찾기 하겠습니다. 오늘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인가요? 사무엘하 14장 1절 말씀입니다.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쏠리는 것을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알았다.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가요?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고 그술로 도망한 지 3년이 지나자 다윗의 마음이 압살롬에 대한 분노가 누그러지고 오히려 그를 염려하게 됩니다. 아버지로서 다윗은 살인자와 도망자로 숨어서 살아가는 아들에 대한 염려가 있는 것을 요압이 눈치를 챘다는 의미입니다. 이 말씀을 왜 저에게 주시나요? 왕의 마음을 눈치챈 요압은 차기 왕권에 대한 자신의 입지를 굳혀서 압살롬의 사면에 대한 공로를 쌓아 자신의 권력을 견고히 하고자 준비합니다. 아들을 그리워하는 아버지의 마음에 호소하려고 드고아의 지혜롭고 용감한 여인을 불러서 할 말을 주고 왕을 만나게 해줍니다. 제가 어떻게 하기 원하세요? 요압이 왕의 마음을 알고 아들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알았다면 이스라엘을 자녀 삼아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전해주는 나단 선지자에게 찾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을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진성한 충성은 눈치가 아니라 정직하고 정의인 것을 알게 하십니다.
제게도 하실 말씀 있으세요? 반쪽의 진실에 휩싸이지 말고 양쪽을 다 듣고 판단해라. 그래도 늦지 않는다. 오늘 적용하겠습니다. 죄를 인정하고 반성하고 보상하는 인격적인 회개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머물도록 하겠습니다.